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블라디 넣어서 킹생 술사까지 갈겨주는 모습이고요. 그죠? 자, 4만짜리 사서 녹턴 뜰 확률 올려줍시다. 나쁘지 않네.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괜찮아. 이 친구는 뭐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저긴 녹턴 갈 것 같지 않고 오픈포트 구원받은 자인가? 오픈포트 6구원받은 자도 있거든요? 사람들이 쓰고 있긴 한데 녹턴 안 죽었는 건 좋은데 이제 죽을 것 같고. 오케이. 스타 잡았으면 이길만 하냐? 아, 케넨이 이성이구나. 좀 까비. 기원자로 최대한. 아, 감시자로 최대한? 공 한번 더 쓰고? 아하, 까비. 두 마리밖에 그거라서. 아빼. 카직스. 이거는 따라오지 마라. 어? 나는 신의 내림을 받았어. 나는 신명을 받은 남자야. 오케이? 아니, 저기가 녹턴이었으면 무조건 곡궁을 아마 먹었을 거야. 이런 짤이었어도. 녹턴 아니라고 좀 생각하는 게. 와씨, 잠깐만. 블라디 이거. 어? 이거 진다고요? 야, 거기열에다 대천사라 진다고? 맞아? 와우. 이걸 줘? 이건 좀 아쉬운데? 녹턴 가운데다 놓고 여기다 던지자. 좀 세네요, 상대. 괜히 찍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보니까. 그렇지. 라카대 단단함 때문에 혹시 감시자 받고 이겨주나? 그렇죠! 이러면 잘 찍었죠? 나이스. 오케이. 운영 녹턴으로 가야겠다. 운턴. 야, 1등 이겼으면 존나 센 거야, 나. 나 존나 세, 나 존나 세. 굳이 안 찍고 좀 지면서 살을 주고 뼈를 취하는 작전으로 가도 될 것 같아.
미쳤고.
그리고 아까 보니까 좀 살살 졌잖아. 어우, 신드라? 신드라가 녹턴 던지면은 한 마리도 못 잡을 수도 있거든요. 아하, 그걸 눈으로 또 쳐 때리고 있는 우리 귀여운 친구 아주. 어?
야, 날라갈라는데 신드라가 잡아 끌어가지고 못 날라가겠네. 그 라카나 레오나까지만 잡자. 괜찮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아, 이거 신드라 없으면 조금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한 마리 더? 오케이, 살살 졌다. P82에 돈 40. 나쁘지 않은데? 돈 40에 P80이면은 아마 오픈했으면 지금 피가 한 30짝으로 걸레짝이 됐을 텐데 나쁘지 않네요. 녹턴, 소라카 일단 집어주자.
사라져라 어둠이여.
일단 이성 찍어. 일단 찍어. 아, 상대는 베인. 오케이, 파이크 뒤로 왔다. 이렐리아 궁 써주면서 좀 버티고. 베인까지만 잡으면? 잘 썼고 파이크 궁. 녹턴 피업하고 이거 이겼다. 나이스. 퐁당 스프긴 한데 그래도 일단 저는 피관리를 목적으로 가는 녹턴이라. 근데 이러면은 내가 원하는 템을 못 고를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나는 암흑이 되었다.
홀리 쉣. 덧발로 가자! 이게 맞는 길인 것 같아.
집중 집중! <laughs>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
구인수 좀 탐났긴 했는데 굳이 공속이 5.0 아니라도 녹턴은 세거든. 덧발은 또 전체적으로 좋은 템이기 때문에. 그죠? 그렇지, 파이크 빠르게 잡고 트타 다굴빵 치자고. 어디가! 이리와! 혼내줄게. 스타 약해진 거 모르나 자네. 어? 연은 두 개? 살짝 어질어질하네. 일부러 안 쳤습니다 여러분. 자연빵 다음판 자연빵 엎치고 제대로 째면서 갈게요. 덧발톱으로 브랜드궁 막아줬고. 야, 근데 브랜드 모렐로 딜 아프다. 자, 파이크 CC 좋았어. 일단 이길만 하죠 이러면. 파이크 CC 안 넣었으면 졌을 수도 있어. 녹턴 빨리 죽고. 자, 나쁘지 않은데 살짝 템이 좀 꼬여서 여기서 템을 좀 봐야겠는데?
제대로 놀려주마.
녹턴 3신기 못 들어갈 수도 있겠다 이러면. 어허, 무조건 지크나 덧발로 하나 빼는 용도로 가야겠는데. 쇼진으로 뺀다? 쇼진이 효율이 있지 않거든. 허리띠를 먹자. 그럼 어쩔 수 없어. 피들스틱 좋아.
고달픈 하루가 되겠군.
지금 무난무난하다.
블루 되면 그냥 블루 다이애나에서 궁을 좀 빨리 쓸까? 아니면 블리번이라도 해야 되나? 고민이 좀 많이 되네요. 일단은 먹을 수 있으면 BF가 제일 좋은데 수리가 너무 높아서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피읍하고 부활해서 아! 개까비! 어허, 3망령이었으면 이겼다. 파이크 이거 궁극기 이거 삼성 되면은 그래도 3초라서 은근 길거든? 3초면 진짜 길어. 오케이, 덧발톱에다가 저거 있어서 궁 쓰긴 했는데, 야, 이게 안 죽었어? 아, 너무 아쉬운데? 너무 세게 진다 이러면. 어허, 갓난하나! 자네 지금 장난하나? 이러면 어쩔 건데! 이거 스턴 3초야. 그냥 블루 준다. 오케이? 여기다 넣어놓자. 다이나 궁 쌉싸로디 망했고요. 노틸러스 궁 쳐맞고 아무것도 못했죠 우리 녹턴. 개좆됐고요. 아! 아, 배 아파. 다음 턴에 볼벤. 아! 아, 배 아파.
정의를 위해.
오케이, 아이번. 제일 이성 필요했던 놈이었어. 아, 팀으로 돈 좀 땡길 걸 그랬나? 드삼이냐? 어우, 놀래라. 피들 주자. 피들이 더 빨리 뜨겠다. 이길만 하지 않냐? 그렇지.
그렇지, 파이크! 구해주러 왔구나, 형님! 그렇지, 아이번 소환했고. 어우, 위험했다. 어우, 파3이라 이겼다. 아, 녹턴이 이게 템 하나만 더 있었으면 딱. 여기서 이겼으니까 다음 턴, 다다음 턴 딱 버티고. 얘네 이성작 좀 해주고. 바닥 싹싹 긁어, 그냥. 싹싹 긁어. 싹싹 긁어 먹어. 싹싹. 그 애는 근데 어차피 볼베로 바뀔 운명이잖아, 맞죠? 규엔 포기 드차. 오케이, 일단 피바 저거 뺀 걸로 만족한다. 바로 약간 스타를 잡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해. 야, 잠깐만. 이거는 잠깐만. 이거 파이크 궁 안 들어간 거는 내 계획 안에 없었거든? 아하. 아니, 투타 이거 너프 먹어도 왜 이렇게 세냐고. 아니, 파이크 궁이 안 들어간 거 내 계획 안에 없었는데. 잠깐만.
아, 날개를 펴니 상쾌하군.
아, 그 애 말고 비고 뽑자. 이거 배치 잘해야 된다 이러면. 이것만 보면 돼. 바꿀 생각이 없구만 배치를. 어? 박스 근데 좀 잘 안 깨졌다. 아니, 다이애나랑 녹턴 잘 들어갔다. 이러면 이겼다. 밥상 귀엽고. 잠깐만. 앞에 빨리 잡아라. 앞에한테 죽을 뻔. 앞에 잡았으면 이겼어. 오케이, 다 잡았다. 일러. 그렇지. 피들도 아주 야무지게 딜했죠. 피들이 딜량 1등. 오케이, 1, 2등 둘이 남았고. 아, 그게 못 샀다. 병신. 녹턴 나왔다. 괜찮아. 어차피 아까도 말했지만 저 친구는 이제 볼베로 볼리베어로 바꿔주랍니다. 아게! 이러고 여기서 그앤 나오면은 존나 열받을 것 같은데. 여기 상대로 신비가 의미가 있냐? 디에고 저기가 뽑았네? 이러면 어쩔 거야.
앞배치 센스 뭐야. 덧발톱 두 개냐? 아, 베인 잘랐고 이러면 이겼죠. 일단 1등까지도 볼만하거든? 드레이븐이나 좀 견제해야겠다. 마지막 싸움 잘해보자. 그렇죠. 뭐라 했어요? 홀배 차리라 했어 안 했어? 어때? 이거 어때? 아, 다이애나 못 따라갔다. 어? 어, 오히려 좋아. 아니, 파이크는 어차피 싹싹 긁어주기 때문에 괜찮아. 다이애나 위치. 아, 야, 녹턴 어디가? 병신아. 아, 녹턴 뭐해? 파이크 긁어줬고? 아, 개까비. 야, 녹턴을 그냥 끝에다 붙여야겠는데? 여기다 놓으니까 앵간하게 못 싸우네. 이렇게 바꿔야겠다. 여기에 낚였다. 파이크는 그냥 여기 고정하고 녹턴 위치가 중요하다. 베인만 잡으면 된다. 베인만. 볼리베어 준다고 궁 쓸 수 있냐? 아이번 주고 아이번이 단단하게 버텨주는 게 낫지. 니코? 비에고 이성 어쩔 건데? 볼베 이성이 날 것 같은데 근데? 비에고는 궁 못 쓰고 죽을 때도 있거든? 아, 볼베는? 볼베로 가자. 어때? 좆됐다리. 오케이. 덧발톱으로 씹었어. 야, 잠깐만! 베인 잡으면 파이크 궁 좋아. 살아나서 베인 잡아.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후! 휴! 자, 깔끔하게 운영 녹턴으로 1등하면서 챌린저 웃바 생존! 야, 이름 600점이거든? 아우, 싸다, 베베. 자, 요런 식으로, 오픈 말고 운영으로 녹턴하면서 1등 찍기 어렵지? 니은 니은. Come on.